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clears throat> 저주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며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네 뺨을 때리는 자에게 다른 뺨을 내밀고 네 겉옷을 가져가는 자는 속옷도 가져가게 내버려 두어라. 달라고 하면 누구에게나 주고 네 것을 가져가는 이에게서 되찾으려고 하지 마라. 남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인정을 받겠느냐? 죄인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은 사랑한다. 너희가 자기에게 잘해주는 이들에게만 잘해준다면 무슨 인정을 받겠느냐? 죄인들도 그것은 한다. 너희가 <clears throat> 도로 받을 가망이 있는 이들에게만 꾸어준다면 무슨 인정을 받겠느냐? 죄인들도 고스란히 되받을 요량으로 서로 꾸어준다. 그러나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에게 잘해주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러면 너희가 받을 상이 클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녀가 될 것이다. 그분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자들과 악한 자들에게도 인자하시기 때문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남을 심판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단죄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단죄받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여라. 그러면 너희도 용서받을 것이다. 주어라. 그러면 너희도 받을 것이다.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 너희 품에 담아주실 것이다. 너희가 대질하는 바로 그대로 너희도 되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clears throat> 네, 오늘 <clears throat> 복음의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clears throat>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은 우리의 세상에 우리들의 생각과 <clears throat> 다르고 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는 의구심을 갖기도 하고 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괴롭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주님은 우리를 물론 괴롭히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주신 것은 물론 아닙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주님께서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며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원수가 어떤 원수인지를 세 가지를 예를 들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clears throat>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나를 저주하는 자들, 나를 학대하는 자들에게 잘해주는 것은 정말 우리들의 힘으로는 너무나 이루기 힘든 그러한 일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인데 왜 이 말씀이 <clears throat> 우리에게 그렇게 이루기 힘든 그런 말씀을 주셨을까?
먼저 우리는 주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이 말씀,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 너희는 저주하는 자들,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잘해주고 기도하라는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는 그분이 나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어떤 값을 지불해 주셨는가, 그것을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영혼을 하느님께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느님 아버지께서, 성령께서 우리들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값을 치르셨습니까? 단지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10,000달란트를 빚진 사람이 있었다. 단지 10,000달란트만 내가 하느님께 빚을 졌을까요? 우리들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들의 육신 하나하나서부터 우리들의 심장, 우리들의 주어진 시간, 우리들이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디서 왔습니까? 주님에게서 왔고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의 뜻대로 잘 살았을까요? 그분이 <clears throat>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신 예수님을 보면 군중들은 바라보고 있었고 지도자들은 당신이 메시아라면 우리를 내 자신이나 구원해 봐라. 군인들은 너가 정말 임금이라면 내려와 봐. 십자가에 달린 강도도 당신이 정말 메시아라면 당신도 살리고 우리도 살려보라고 모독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나는 그분에게 무슨 짓을 하는가요? 로마서 5장에 우리가 하느님과 원수였을 때에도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에 달린 <clears throat> 그분을 통하여 화해가 이루어졌다면, 죄의 용서를 받았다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내 자신의 삶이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이 세상 속에서, 우주 속에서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몸을 가지고 나는 내 멋대로 살 때 나는 하느님에게 못을 박습니다.
그분이 우리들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그분이 당신이 우리들에게 당신의 사랑과 자비를 베풀기 위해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당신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당신은 무엇을 하셨고, 예수님은 우리를 당신을 저주하는 자들에게 무슨 일을 하셨고, 당신을 학대하고 못 박는 자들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주님께서는 아버지, 저 사람들은 자기들의 죄를 모릅니다. 하느님께 무슨 짓을 하는지를 모릅니다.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분이 바로 원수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계속해서 받으면서도 우리는 조금이라도 나의 뜻에 맞지 않는 사람은 원수가 됩니다. 정치적 성향이 다르면 원수가 돼버립니다. 여러분, 성마리 요한 비안네 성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만일 당신이 누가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누가 부자든 가난뱅이든, 당신에게 좋은 일을 한 사람이든 당신에게 해를 끼친 사람이든 그 사람에게 당신이 같은 사랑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당신이 신자라는, 예수님을 아는 신자라는 그 모든 당신이 믿는 종교는 가짜고, 당신이 이뤄놨다는 당신의 덕도, 믿음의 덕도, 사랑의 덕도, 희망의 덕도 다 환상이고 당신은 하느님 앞에 위선자일 뿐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내가 이기적인 <clears throat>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모든 사람을 서로 용서하고 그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하나로 묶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끊임없이 모든 일을 갈라놓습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여러분, 문제는 왜 주님께서 원수를 용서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에게 얼마나 이기적인 마음이 얼마나 뿌리 깊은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결국 부모와 자식도 갈라지게 됩니다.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부부에게도 끊임없이 고통을 가져옵니다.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형제도 갈라집니다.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레지오도 단체도 다 갈라집니다.
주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빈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끝까지 주님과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주님의 사랑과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주님이 나에게 베푸신 그 계산할 수 없는 그분이 치른 영혼의 값을 내가 갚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주님이 먼저가 아닙니다. 자기가 먼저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와 조금만 생각이 달라도 이해가 다르면 그러면 무슨 사단이 벌어집니다. 싸움이 벌어집니다. 분노가 일어납니다. 허영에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허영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가 없고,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은 교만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분노에, 여러분, 이 땅에 분노와 분노가 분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만, 정치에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기적인 사랑을 가진 사람은 끊임없이 자기의 내면에서 자기와 다른 사람과 사이에 끊임없이 싸움과 경쟁과 시기와 분노와 우울과 열등감과 끊임없이 계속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신자가 아니라면 모르는데 성체를 영하면서 둘이 진보와 보수로 둘이 죽을 듯이 싸우고 있습니다. 스스로 우리나라의 멸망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성체를 영하면서 그런 짓을 하잖아요. 성체를 영하면서 다시 그분을 못 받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정의의 이름으로, 안보의 이름으로, 여러분, 하느님 앞에서 정의를 요구합니까? 하느님 앞에 정의를 요구하는 자는 하느님 앞에 자기의 모든 정의를 계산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하느님 앞에 안보를 말합니까? 하느님 없이 무슨 안보가 있겠습니까? 하느님 없는 안보는 허수아비입니다. 우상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축복해주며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은 주님과 하나가 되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하느님의 사랑과 하나가 되도록 부르시는 겁니다. 왜? 그분의 사랑을 성체를 통해서 매일 우리들이 입고 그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내가 지금은 이룰 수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실망해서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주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들이 죽기까지 내가 끊임없이 이 말씀을 되새기면서 그분 앞에 용서를 청하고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내 자신이 얼마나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으면서 그 은혜를 갚고 있지 못한지, 얼마나 내 안에 이기적인 이 뿌리가 얼마나 얼마나 깊이 박혀서 끊임없이 남을 찌르고 있는지 우리는 눈물로 끊임없이 이 말씀을 상기하고 회개하고 주님께 용서를 빌어야 하고 이 말씀을 이룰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정말로 간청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아멘.